오늘 함께 통독하실 말씀은 잠언 이십육 장부터 삼십일 장입니다. 그중 이 시간 함께 살펴볼 말씀은 잠언 삼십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잠언 삼십 장 일 절부터 구 절, 제 성경책 구약성경 구백사십오 쪽 정도에 있습니다. 잠언 삼십 장 일 절로 구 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배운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나는 사람의 총명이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그 옷에 싸지 땅의 모든 뜻을 정한 자가 누구니? 그의 이름이 무엇이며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이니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을 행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할 수 없고 너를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움이라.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첫째, 너를 거짓말을 마시옵시고 연모하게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하면 내게로 나를 돌리시옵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잠언 삼십 장은 아굴의 잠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용된 잠언은 원어로 보시면 신적 계시입니다. 다시 말해 하늘로부터 주어진 지혜입니다. 우리는 흔히 지혜를 전하는 사람은 나는 지혜롭다 말할 것 같지만 이 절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아굴은 자신이 다른 사람에 비해 짐승이고 사람의 총명이 없다고 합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삼 절입니다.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지혜를 못 배웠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은 무지하다 말하고 있습니다. 주목해서 볼 것은 여기서 지혜를 배우지 못하다와 거룩하신 자를 알지 못하는 것, 이 두 가지가 평행 관계입니다. 거룩하신 자를 알지 못하는 것이 지혜롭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달리 말하면 우리가 잘 아는 잠언 구 장 십 절로 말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주님으로부터 지혜가 나오기에 그분을 알고 경외하는 것이 명철입니다. 함께 성경을 일독하고 있는데 어, 욥기 기억하십니까? 욥기의 말미를 보시면 사람은 세상의 것을 알 수 없습니다. 어떻게 창조가 이루어졌는지, 동물은 어떻게 살아가는지 전혀 모릅니다. 오늘 본문 사 절도 이것을 말하고 있는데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다시 말해서 우주적 현상 앞에서 인간은 초라해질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전지전능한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에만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를 정리하면 아굴은 지혜가 무엇인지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겸손에서 나옵니다. 나는 안다. 이것으로는 하늘의 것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왜입니까? 우리는 무지한 존재이고 그러므로 주님을 경외할 때만 슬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 앞에 낮아지고 그분을 앙망함으로 거룩한 지식을 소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지혜는 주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 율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때에 얻는 유익이 무엇이겠습니까? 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여기 순전하다는 것은 찌꺼기나 불순물이 전혀 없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순수한 말씀을 우리는 백 퍼센트 신뢰하며 의지할 수 있고, 중요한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방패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잠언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을 보시면 완전한 지혜를 소유할 때에, 다시 말해 법을 지킬 때 얻는 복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절 그것은 영혼의 생명이 되고, 이십삼 절 우리 길이 평안하며 발이 거치지 아니하고, 이십사 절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않고 잠이 달며, 이십오 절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멸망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우리가 믿는 말씀은 생명력이 있습니다. 살아 있습니다. 다른 종교가 말하는 철학적이고 이성적인 사유가 아니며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처신을 뛰어넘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대할 때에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겠습니까? 육 절을 보시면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저와 여러분은 그의 말씀에 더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습니다. 이를 행한다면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말씀 그대로 수납하고 지키는 것은 우리에게 큰 이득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부터 팔 절을 보시면 먼저 오 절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리고 칠 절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 하는데 그 다음 팔 절이 중요합니다. 삼 장 팔 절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한다고 합니다. 사람의 지혜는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판단에 이것이 옳다 했지만 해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법은 이해되지 않아도 받아들이고 순종하면 이는 주님께 영광이고 아까 본 말씀처럼 우리에게도 양약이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싶은 것은 오늘 나눈 주님의 지혜는 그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해야 하고 거룩하신 그분을 알아야 합니다. 팔 절과 구 절을 보시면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헛된 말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하며 또 가난하여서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 두렵습니다. 헛된 거짓말 그리고 부와 가난을 경계하고 있는데 핵심은 그 행동과 상황을 통해서 주님을 잃는 것입니다. 먼저 말씀을 보면 거짓말은 마귀의 것이라 합니다. 마귀는 거짓말쟁이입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 하나님은 진실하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보았듯이 여호와의 말씀은 순전합니다. 그렇기에 거짓을 일삼는 것은 하나님 편에 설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그는 가난과 부 모두를 걱정하는데 그 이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주어진 환경 가운데 주님을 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는 삶 속에서 주님을 붙잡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말씀을 지키더라도 그것이 누구로부터 왔는가를 잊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 욥기를 보았지만 욥의 세 친구들 율법에는 능통했지만 그 속에 주님이 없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모시지 않는다면 율법을 제대로 지킬 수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 성경은 원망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망하면 안 돼, 안 돼 이렇게 할 때와 하나님께서 원망하지 말라고 하셨어, 둘 중 어느 때에 순종하는 것이 쉽겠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입니다. 우리 모두 계명을 주신 하나님을 사모하며 그분을 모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면 우리는 모두 먼저 지혜를 사모해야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을 아는 것이 명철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무지하고 하늘에 가닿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소망하고 율법을 지킴으로 하늘 지식을 소유해야 합니다. 또한 기억할 것은 주님의 지혜는 순전합니다. 온전히 신뢰할 수 있고 우리를 보호하고 복된 길로 인도합니다. 그런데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할 것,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늘 마음에 두어야 합니다. 주님 없는 순종은 알맹이 없는 껍데기와 같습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어떠십니까? 오늘 나눈 지혜는 정말 좋은 것이고 그것을 꼭 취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꽉 붙잡기 위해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죄를 버리고 주님만 앙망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 힘으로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지혜의 삶을 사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을 묵상해야 합니다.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벌을 대신 받으셨고 또한 우리가 살아야 할 순종의 삶 역시 다 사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예수님의 지혜로운 순종의 삶이 나의 것이라고 믿기만 하면 됩니다. 다 이루신 완전함을 믿는 가운데 쫓아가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할 수 없고 예수님의 다 이루신 완전한 의가 저희 의입니다. 이렇게 나는 지혜 없고 공로가 없습니다 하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오히려 우리를 지혜 있는 자라 칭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이루시고 선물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도 순종하는 가운데 참 지혜를 누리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